오늘도 우리 기뻐하는교회 수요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태풍이 또 올라온다고 그러죠. 비가 계속 오는데 비가 또 셉니다. 우리 교회가. 비가 또 새가지고 오늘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데 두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참에 부시고 다시 지을까. 그리고 두 번째 생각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교회를 좀 잘 돌아보라고 또 이렇게 하시나 보다. 이런 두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이런 건물뿐 아니라 또 우리 각자 각자가 우리 교회니까 우리 각자 각자가 아름다운 성전으로 잘 지어져 갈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욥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이제 욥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욥의 입장에서 이제 욥기를 봤습니다. 그래서 욥은 어떤 사람이었나 우리가 맨 첫 시간에 살펴보면서 욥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완벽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우리도 욥과 같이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균형을 이룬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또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욥이 뜻하지 않게 고난을 당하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고난은 믿는 자는 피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고난을 어떻게 이겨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인가, 그런 내용을 우리가 지난주까지 3주에 걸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오늘 우리가 읽은 5장과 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4장에 해당되는 내용은 이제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가 욥에게 찾아와서 조언해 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욥과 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고난이 있고 우리 스스로에게 고통이 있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럴 때에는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본 그런 신앙적인 교훈을 통해서 그 고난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욥처럼 내가 스스로 고난을 받는 상황에만 있는 게 아니라 오늘 이 엘리바스처럼 고난당하는 사람 옆에 우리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내 가장 친한 친구가 혹은 내가 가장 사랑하는 가족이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그 옆에서 나는 어떤 말을 해야 할까? 또 어떤 태도를 취하는 것이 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는 것이 될 수 있을까? 이런 내용들을 오늘 이 엘리바스의 말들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5장 8절부터 16절까지 본문을 읽었는데 전체적으로 볼 때 이 엘리바스의 조언은 4장과 5장에 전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조언하는 내용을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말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거의 다 맞는 말이에요. 그리고 엘리바스가 욥에게 전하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도 우리가 충분히 교훈으로 삼을 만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5장 8절부터 16절까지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엘리바스가 설명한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해준 조언과 이야기들은 틀린 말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야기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때로는 옳은 말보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먼저 엘리바스가 욥에게 조언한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우리가 요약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두 번째로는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한번 우리가 교훈을 찾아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리바스는 충분히 옳은 말을 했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답을 말했지만 그렇게 말한 것보다 더 중요한 말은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엘리바스가 욥에게 했던 조언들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 가장 먼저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조언은 무엇이냐면 4장 1절부터 11절까지 기록된 내용입니다. 이 부분의 핵심적인 내용이 7절부터 9절까지 내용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지금 엘리바스가 하는 말이 뭐냐면 죄 없이 망하는 사람이 없고 정직한 사람이 멸망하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지금 욥이 망한 것은 욥이 죄가 있기 때문에 욥이 망한 것이지, 죄가 없는 사람은 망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반대로 죄가 있는 사람은 반드시 망한다. 이런 어조로 지금 욥에게 조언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엘리바스의 논리에 의하면 욥이 지금 고난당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욥이 지은 죄에 대한 대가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바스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말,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난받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죄가 무엇인지 깨닫고 회개해야 된다. 이런 식의 논리는 그 당시 대부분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천벌을 받거나 어떤 고난을 겪게 되면 그것은 그 사람의 죄로 인한 것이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지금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조차도 때때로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을 우리가 겪게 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큰 죄를 지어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벌을 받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어떤 식으로도 생각하는지 아세요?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겪는 고난의 그 원인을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겪으면서 나의 삶을 돌아보고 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정말 귀한 마음이지만 우리에게 있는 모든 고난이 우리의 죄로 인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세상에서 겪는 고난이 모두 죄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내용이 가장 적절하게 기록된 내용 어디냐면 요한복음 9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 요한복음 9장에 보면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걷다가 나면서 못 보게 된 사람을 만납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엘리바스와 같은 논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저 사람이 나면서부터 못 보게 된 사람인데 저 사람이 저런 고난을 겪고 있는 이유가 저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저 사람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고난의 원인이 죄로부터 있다는 것을 그렇게 제자들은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요한복음 9장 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제자들은 앞을 못 보는 사람이 겪고 있는 고난이 누구의 죄 때문인지를 물었지만 예수님은 아니다. 저 사람이 지금 고난을 겪고 있지만 그것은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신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고난을 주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전부 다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우리의 마음에 우리 스스로가 상처를 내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진지하게 우리의 삶을 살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엘리바스가 욥에게 주었던 첫 번째 조언이었습니다. 네가 지금 고난을 받는 건 너의 죄 때문이다. 그러니까 회개해야 된다. 자, 두 번째 조언은 무엇이냐면 이어지는 12절부터 21절까지 내용이 욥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했던 두 번째 조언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보면 이제 엘리바스는 자신이 어떠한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 환상 속에서 들은 이야기를 가지고 욥에게 조언을 합니다. 그 핵심적인 내용이 17절 말씀입니다. 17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이것은 엘리바스가 환상 중에서 들은 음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욥에게 그대로 이야기해주면서 사람이 하나님보다 의로울 수 없다. 그러니까 네가 의롭다고 고집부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잘못했는지 진지하게 한번 돌아봐라. 이런 어조로 지금 욥에게 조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두 번째 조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5장으로 넘어가면 엘리바스의 세 번째 조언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엘리바스는 5장 1절부터 16절까지 이 말씀을 통해서 고난과 고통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의 핵심적인 구절은 6절과 7절입니다. 5장 6절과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지금 엘리바스는 6절 말씀에서 재난은 티끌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고 고생은 흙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재난이나 고통은 우리를 둘러싼 환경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다른 환경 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욥에게 지금 네가 고난받고 있는 것은 네 환경 때문이 아니다. 환경 탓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고통과 고난의 근원을 7절 말씀에서 밝히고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개역개정 성경은 이 7절 말씀이 원어와는 좀 다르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원어와 가장 비슷하게 번역되는 성경이 공동번역인데, 공동번역으로 5장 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재난은 사람이 스스로 빚어내는 것, 불이 불티를 높이 날리는 것과 같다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재난과 고통은 환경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재난은 사람이 스스로 빚어내는 것이다. 바꿔 말하면 고통과 고난의 근원은 사람 자체에게 있는 것이다. 욥에게 이 말을 그대로 적용을 한다면 욥의 주위의 환경 때문에 욥이 지금 고난을 받는 게 아니라 네 스스로에게 문제가 있고 네 스스로에게 이 재난과 고통의 그 근원이 있다는 것을 지금 엘리바스가 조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세 번째 조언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조언은 무엇이냐면 17절부터 27절까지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는 지금 엘리바스가 욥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지금 징계를 받고 있지만 그 징계가 결국에는 복으로 가는 과정이니까 그 징계를 복되게 여기고 그 징계를 달게 받으라는 식으로 조언합니다. 그래서 5장 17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결국 엘리바스가 욥에게 말하는 것은 욥이 잘못이 있기 때문에 징계를 받는 것이고, 그 징계를 받으면서 잘못한 것을 솔직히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그 징계의 과정을 다 지나가게 하신 뒤에 너에게 다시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이 징계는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다. 그러니까 빨리 회개해라. 이런 어조로 욥에게 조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엘리바스는 4장과 5장에 걸쳐서 다양한 근거와 또 다양한 방법으로 욥에게 조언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함께 살펴본 것처럼 지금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말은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욥에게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충고와 조언을 지금 친구로서 엘리바스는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바스가 욥에게 전한 이 이야기 중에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도 담겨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야기한 엘리바스의 그 말들을 귀 기울여 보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교훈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이야기를 중에 하나님에 대해서 전한 엘리바스의 옳은 말, 엘리바스의 정답을 살펴보면 먼저 4장 17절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절대로 사람이 하나님보다 의로울 수는 없습니다. 피조된 인간이 창조해 주신 하나님보다 의로울 수 없다는 것이 엘리바스의 말이었고 이것은 옳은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3장 10절 말씀에 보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 사람들은 아무도 의로울 수 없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다 죄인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스스로 의로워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나의 죄를 대신 구속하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신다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 고백을 하는 우리들에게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 칭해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스스로 의로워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따라서 엘리바스의 이 말은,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다는 이 말은 결코 그릇된 말이 아니었습니다. 옳은 말이었습니다. 정답이었습니다. 또 엘리바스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욥에게 소개하면서 밝히고 있는데 그 말 역시 우리가 엘리바스의 말 속에서 찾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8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엘리바스가 설명합니다. 먼저 9절 보니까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큰 일을 행하시고 기이한 일을 셀 수도 없이 행하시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큰 일도 행하시고 때로는 기이한 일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보여주시면서 우리의 삶을 능력의 팔로 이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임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어지는 10절 말씀 보니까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비를 땅에 내리시며, 즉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통치하실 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을 지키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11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육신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병든 마음을 치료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시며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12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시고 그들의 손에 성공하지 못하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악인의 형통을 끝까지 그냥 두고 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정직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정직한 삶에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정의의 하나님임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15절 보니까 어떻게 기록합니까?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셔서 천국에 이르게 하실 뿐 아니라 우리의 삶에 친히 함께 하시면서 어려운 일들 가운데 우리를 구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며 우리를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엘리바스가 욥에게 전한 하나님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게 해주고 그 하나님을 더욱더 우리 마음 깊이 믿게 해주는 하나님에 대한 옳은 말을 분명히 욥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저는 엘리바스가 욥에게 전해준 이 하나님에 대한 내용, 능력의 하나님, 통치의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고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처럼 엘리바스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욥에게 조언도 해주고 또 그가 한 말에는 옳은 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난당하는 자에게 있어서는 옳은 말보다도 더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무엇이냐면 바로 위로와 격려입니다. 지금 엘리바스는 욥에게 여러 가지 조언과 또 옳은 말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이야기해 주었지만 지금 욥에게 필요한 것은 옳은 말이 아니에요. 바꿔 말하면 욥도 무엇이 옳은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바스가 한 말은 그 당시 대부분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나씩 하나씩 찝어서 그 이야기를 해주지 않아도 욥은 무엇이 옳은 말인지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욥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위로. 지금 자신의 상황을 이해해주고 따뜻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말 한마디가 지금 욥에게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이 위로라는 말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니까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이 위로는 무엇이냐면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줌. 지금 욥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 아닙니까? 옳은 말보다 더 중요한 말, 그것은 바로 위로였습니다. 위로라는 이 단어의 그 영어 어원을 보니까 이 위로는 함께 힘을 내다 이런 뜻이 있다고 그래요. 함께 힘을 내다. 그래서 이 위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옆에 함께 있는 거예요. 조언을 하는 것, 또 충고하는 것, 그것은 멀찍이 떨어져서 내가 아는 그것을 상대방에게 일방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조언이고 충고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위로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함께 힘을 내는 것. 그 사람 가장 가까이에 가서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따뜻한 한마디를 해주고 그 사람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그 사람의 용기를 북돋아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위로이고 지금 욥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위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대한 지침을 주면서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함께 힘을 내는 위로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옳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위로입니다. 또 한 가지 위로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옳은 말보다 중요한 말은 무엇이냐면 격려입니다. 이 위로가 그 사람의 마음을 달래주는 따뜻한 말이라면 격려는 그 사람이 그 상황을 이겨내고 미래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말이 바로 격려입니다. 그래서 국어사전에서 이 격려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냐면 용기나 의욕이 솟아나도록 북돋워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에게 있어서 위로와 함께 필요한 것, 그것은 격려 아니겠습니까? 욥이 지금 큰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지금 욥은 옳은 말이 무엇인지 정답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그 상황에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해줘야 될 말은 위로와 함께 격려의 말이었습니다. 용기와 의욕이 솟아날 수 있도록 힘을 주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욥에게 필요한 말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엘리바스와 같이 고난당하는 자 옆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저와 여러분들은 옳은 말을 해주는 것보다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말, 위로와 격려를 통해 그 사람의 고통을 함께하고 그 사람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닙니까? 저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특별히 저는 우리 교회 안에서 옳은 말을 하기보다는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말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대부분 뭐가 옳은지는 다 알아요. 우리가 모르지 않습니다. 무엇이 맞고 무엇이 그른지 거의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옳은 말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자꾸자꾸 충고하고 조언하는 것보다 그 사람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위로해주고 격려해 줄 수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 더욱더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처음 이렇게 세워지면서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에서 위로와 격려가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구일까 생각해 봤어요. 누굴까요? 절까요? 저는 아니에요. 저는 아니고 세 분이 있습니다. 세 분. 한 분은 누구냐면 남선교회 회장님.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남선교회 나왔으니까 그 다음 나오죠? 여선교회 회장님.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찬양팀, 우리 히저스 프레이즈 리더. 이 세 분이 위로와 격려를 받아야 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 한 공동체의 지도자로 세워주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면 그 분들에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위로해주고 격려해줄 수 있는 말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오후 예배 끝나고 우리 관리부와 함께 남선교회 회원들이 여기 교회 옆에 보수공사를 했어요. 물론 그런 말이 실제로는 안 나왔겠지만 예를 들어서 시멘트가 부족하다 이거예요. 그러면 남선교회 회장님한테 시멘트가 왜 부족하냐고.
이거 누가 모릅니까? 시멘트 부족한 거? 그렇잖아요. 그런데 옳은 말을 해도 그 옳은 말을 한 사람이 하지만 회장님은 여러 사람들한테 듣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회장님으로서 우리가 그분을 세워주기 위해서 해줄 수 있는 말은 무엇일까요? 격려해 주는 거예요. 또 위로해 주는 거예요. 남선교 회장으로서 우리 남성들 이렇게 이끌어가는 게 얼마나 힘드시냐. 또 이렇게 막 족구대회도 이렇게 추진하는 게 얼마나 힘드셨냐. 남자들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일이 커져가지고 더 힘들지 않으셨냐. 이렇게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말들이 우리의 교회 가운데 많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여선교 회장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여선교 회장님도 항상 식사 때문에 애쓰시고, 또 우리 이은하 집사님과 두 분이 오셔가지고 매주 일찍 이렇게 음식을 마련하시는데, 우리 두 분 보시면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럴 때 우리 교회에 더 큰 은혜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찬양단에게도 우리 위로해주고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리더하시는 우리 신집사님께도 좀 격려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일주일에 그 주일날 두 번 찬양인도 하는 것은 저는 설교 두 번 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면서 우리 교회가 옳은 말을 하기보다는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이 충만해질 수 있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옳은 말보다 중요한 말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힘들어하고 고통당하는 자 옆에서 내가 옳은 말을 하기보다 위로하고 격려함으로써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